어, 우, 어, 이, 음, 우, 이, 야, 어, 음, 우, 이, 야, 어, 음, 흠. <clears throat> 아, 이번 시간에는 이십사 방위와 그에 배속되어지는 동물들이 어떤 것인가. 우리가 이제 이십사 방위를 얘기를 하는 것은 일 년 열두 달에 각각의 배속되어져 있는 방위가 있죠. 말하자면 일 년 사 계절은 해가 뜨는 동쪽에서부터 한 바퀴 삥 남쪽으로 돌아서 서쪽으로 돌아서 다시 북쪽으로 돌아서 어떻게 돼요? 다시 동쪽으로 도는 그 하나의 순환을 나타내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보름마다, 예, 보름마다 각각의 방위, 방위란 것은 이제 동쪽에서 해가 뜨면은 이제 남쪽으로 가죠. 그럼 동쪽과 남쪽의 방향의 그 방향을 쪼개서 여덟 개의 그 간지를 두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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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남관, 예, 동남관에 남남 동쪽, 동동 남쪽 이런 식으로 해서 방위를 두는데, 여기에도 각각의 동물들이 배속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이십사 방위에 그 배속되어진 동물과 그 동물들이 오행과는 어떤 관계가 있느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 이 이십사 방위나 또 여기에 배속된 동물들, 아, 이런 것들은 뭐 다른 어떤 문헌에서는 크게, 예, 다루질 않고 있지만, 천지 자연의 모든 것을 자연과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것을 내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 그럼 이제 우리가 이십사 방위에 그 갑, 우리가 이제 이십사 방위를 얘기를 하면 갑묘월, 진손사, 병오정, 미곤신, 경유신, 술곤의 임자계, 축간인 이렇습니다. 자, 그러면 방향의 뭐 동쪽이다 남쪽이다 이런 것은 또 이 뒤 시간에 이십사 절기에 대해가 나올 때 또 설명을 드릴 것이니까, 방향이 뭐 어느 방향이다는 거기 이전에 음, 천간의 갑으로 시작을 해서, 아, 마지막에 이제 끝, 끝, 이제 그 끝나는 계까지, 예, 예, 그 바, 예, 순서로 설명을 드리겠어요. 아, 갑, 그러면 우리가 천간의 동물 중에서는 우리가 이제 갑은 여우로 말씀드렸죠. 여우. 예, 여우로 말씀드리고, 오행상으로는 이제 목에 속하는 거죠. 예, 목에 속하, 속하고, 묘는 그냥 우리가 다 알고 있죠. 토끼. 예, 갑묘을 방향에는 에, 여우, 토끼, 을은 담비죠. 예. 이제 갑묘을 할 때 이제 전부 다 이제 이 나무죠. 이게 뭐 이제 갑은 나무, 그 다음에 묘는 초목, 그 다음에 을목 담비는 초엽, 이제 풀잎팔이라는 얘기죠. 예. 그 다음 방향은 진손사 방향인데, 진은 말 그대로 용이죠. 용. 예. 그 다음에 손은 교룡. 예. 말하자면 그, 어, 우리는 말하자면 도마뱀, 음, 도마뱀 같은 거. 예. 그 다음에 사는 뱀이죠. 그래서 진은 토, 어, 손방향의 그 도마뱀 교룡은 어, 그 아궁이의 불이를 뜻하는 거죠. 어, 타는 불을 뜻하는 거고, 아, 사뱀은 불씨앗, 예, 예, 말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병오정, 병화는 우리가 이제 천간의 동물에서 사슴이라고 했죠. 어, 사슴은 이제 특징은 태양, 태양이다. 예, 태양, 예. 태양과 태양의 열이다. 아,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화는, 어, 말이죠. 말. 말인데 이것은 오행으로 볼 때는 이제, 이제 말이고, 그 특징적인 그 형체의 불로 말하면 타는 불이다. 타는 불. 예, 막 열화와 같이 올라가는, 막 뜨겁게 올라가는 그런 불을 우리가 이제 말하는 것이고, 정화는 노루, 말하자면 시작하는 얄, 적은 불, 예, 말하자면 촛불 같은 거를 얘기를 하겠죠. 아, 그 다음에 이제 미곤신. 예, 미곤신은, 미는 이제 우리가 뭐, 어, 오행의 천, 그, 뭐 동물의 지지에 들어있죠. 그러니까 미는 염소죠, 염소, 양, 염소. 예, 이것은 이제 토를, 오행상 토죠. 아, 그 다음에 곤, 곤은 땅을 나타내는 오행입니다. 이게, 이 말하자면 그, 건, 곤 할 때, 건은 하늘이고, 곤은 땅입니다. 곤. 예, 미곤신 할 때 미는 염소고, 곤은 땅의 들깨를 얘기를 합니다. 들깨. 땅의 들깨들, 뭐 이리, 승냥이 뭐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겠죠. 에, 그 다음에 이제 오행의 그로 가르면 그 성토, 말하자면 이제 이 옛날에 그 성을 짓거나 말하자면 건축물에 들어가는 흙이란 얘기죠. 예.
그 다음에 신은 오행상 금에 속하는데 이것은 어, 동물로는 원숭이죠. 원숭이. 아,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은 대장간의 칼이나 뭐 일용구를 만드는 오행상의 금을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경유신, 경유신, 경금은 오행의 천간동물의 까치라 그랬죠. 까치. 이것은 이제 경금은 오행 특질로 보면은 덩어리가 있는 큰 금동 가공하기 위해서 원석의 돌 큰 금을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유금은, 유는 닭이죠. 닭. 네, 닭입니다. 이 닭인데 이것은 이제 에, 원석에 이거 말하자면 돌을 재련해서 철이라든가 어떤 특질의 그 덩어리가 형성이 되겠죠. 다 마찬가지로 철, 예, 우리가 말하는 철, 예, 말하자면 이제 주철 같은 거, 그런 덩어리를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경유 신할 때 신금은 우리가 이제 천간동물에서는 꽁이라 했으면 꽁, 꽁. 꽁은 오행 특징이 이제 침금, 말하자면 아주 가공돼서 침, 우리가 한의사들이 사용하는 침 있죠. 바늘, 뭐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는데, 그것은 뭐예요? 가공되어진 쇠다. 가공되어진 오행의 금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 다음 방향에는 술건해 방향의 간지인데, 아, 술은 말 그대로 지지의 그 개를 나타내는 게 개, 개, 개. 음. 그 다음에 오행의 특징으로는 이제 말하자면 겨울이 되어가는 그 차디찬 흙, 그러니까 에, 우리가 이 자연에서 이용할 수 있는 흙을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해는 돼지죠, 돼지. 예, 돼지는 호수의 물이다. 예, 호수에 있는 물이다. 예, 잠겨 있는 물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임자개. 아, 임자개. 임. 임은 우리가 천간의 동물 중에 제비죠, 제비. 네, 이것은 이제, 어, 말하자면 그 넓은 그 저수지, 호수 이런 물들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자는 쥐지요, 쥐. 예, 쥐인데, 아, 이것은 그, 그 뭐야, 그 계곡의 물, 어, 계곡의 물을 뜻합니다. 아, 그 다음에 개, 개는 박쥐를 뜻합니다. 천간의 동물 중에 박쥐죠. 그 다음에 이것은 이제 그 우리가 일용에 쓰는 그 우물물이나 뭐 골짜기물, 낙수물 이런 물들이 포함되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이 간지의 축간인, 여기는 이십사 방위의 마지막 방인데 축간인, 축은 소죠. 지지의 동물이지, 소. 이것은 이제, 아, 말하자면 이제 동토, 얼어있는 흙을 얘기를 하고, 간, 간방, 음, 동북간방을 얘기를 합니다. 이건 개, 우리가 이제 그 가재 같은 걸 얘기를 하죠. 이것은 오행상 토에 속합니다. 그 다음에 인목은 호랭이죠. 예, 호랭이는, 어, 오, 목이면서 오행은 목인데, 이거 인목은, 인은 목인데 어떻게 여기서는, 에, 이십사 방위 배속에서 오행은 칼, 말하자면 상대를 제압하는 칼이나 창을 만들 수 있는, 음, 말하자면 가공된 또 금을 얘기해요. 아, 이것은 이제 호랑이에 대해서 특별히 또 우리가 이제 다음에 시간에 이십사 절기라든가 이래 또 설명할 때 또 시간이 있으니까 그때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 우리가 이제 여기서 이제 천간동물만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에, 갑, 갑은 여우라 그랬죠. 여우. 예. 그 다음에 을은 담비라 그랬습니다. 담비. 예, 담비. 그 다음에 병은 사슴. 예. 정은 노루. 예. 어, 그 다음에 경은 까치. 신은 꿩. 임은 제비. 계는 박쥐. 그럼 여기서 뭐가 빠졌어요? 무와 기가 빠졌죠. <laughs> 예, 이십사 방위의 중앙방위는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아, 무와 기가 빠졌는데, 예, 무는 가재나 자라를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이제 그 가재 오자를 쓰는데, 기는 토이면서 오리 앞자를 씁니다. 오리, 예, 오리 앞, 예, 이렇게 씁니다. 그러니까 가재와 오리가 말하자면 천간동물에 들어가는 이유가 무와 기는 중앙방이기 때문에 이십사 방에서 빠졌다. 왜냐하면 펼쳐져 있는 이십사 방위 얘기를 하는데 중앙방에 속하는 무, 무와 기는 거기에 낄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무와 기는 별도로 내가 이제 마지막에 설명을 드렸죠. 그러니까 이십사 방에 들어가는 것은 갑, 을, 병, 정, 경신, 임, 계의 동서남북의 그 여덟 개의 천간이 들어가고 중앙방에 무와 기는 빠졌다. 왜? 동서남북을 설명함에 있어서 나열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중앙에 속한 무와 기는 별도로 예, 또 설명을 하게 된 거죠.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우리가 이제 그 이십사 방위는 또 이제 다음에 이십사 절기의 계절이라는 설명이 또 나와요. 조금 이제 중복되는지만 이제 어느 분야 분야를 끊어서 얘기를 해야 되니까 <laughs> 말하자면 그 때때의 그 일들이 이제 그 봄, 여름, 가을, 겨울을 통해서 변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들은 이 이십사 방이 그 배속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아니, 그리고 이제 저번 시간에 얘기했듯이 아, 임진왜란의 얘기를 또 이제 해야 되겠죠. 우리나라가 이제 그 준비를 안 하고 있으니까 어떻게 돼요? 준비를 하, 하, 하지 않았어요. 네. 그 뭐 참, 막 우리는 이제 전투자원 전투도 못 해보고 이제, 이제 일본의 일진이 본 그 진이 임진년 사월 십삼일 날 이제 부, 부산에 발을 들여서, 예, 말하자면 아주 뭐, 응? 파죽지세를 갖다가, 파죽이란 뭐예요? 그냥 대나무 쫙 쪼갠 그런 기세처럼, 기세로 그냥 대한민국 강토를 부산을 오면서, 응? 일대는 저 대구 쪽으로 올라가고, 또 이대는 이쪽 그 남해를 돌아서, 응? 또 전라도를 돌아서 또 올라가고, 또 나머지는 저, 응? 또 중간에 그, 응? 또 해, 이 갈라지면서 그 서해안 쪽으로 올라가고, 아주 뭐, 아이고 참 우리나라가 하여간 일본 놈들 하여간 말하자면 먹잇감이 돼가지고 전 국토가 다 유린하게 되죠. 그러니까 이제 그 십삼 일 날 일본 놈들이 이제 그 쳐들어오는데, 이제 사월 삼십일 날 이제 새벽에 이제 인, 그 선조가 도망을 사월 삼십일 날 불과 뭐 이십 며칠 만에 도망가는 거 아니에요, 왕이? 예, 도망을 가래서 이제 가면서 이제 그 참, 어, 모홍질을 하시죠. <laughs> 근데 뭐 그때 그, 그 뒤따르던 사람들이 얼마 됐나요? 예? 일국의 왕이. 예. 그런데 이거 저 우리나라가 그 임진왜란이 있기 십이 년 전에 이미 율곡 선생님이 예견을 하셨어요. 예견을. 그래서 우리나라가 십만 양병설을 주장하죠. 십만 양병설. 그럼 이제 그것은 뭐냐? 각 도에, 우리가 팔 도니까 팔 도에 만 명씩 주둔을 해서, 어, 군인들을 양성하고, 에, 중앙에는 이만 명의 병사를 더 두어서, 어, 마-, 나라, 한성, 나라의 그 수도에 있는 이만 명 병사를 두어서 우리가 나라를 지키면, 에, 우리가 이제 십만을 그 양성을 하면은 어떠한 적이 오, 오더라도 물리칠 수 있지 않느냐. 그래서 십만 양병설을 주장했는데, 참 그때나 지금이나 이거 주둥이로 막 주둥이로 막 까는 놈들이 있잖아요. 어, 아 이건 이렇고 이건 이렇고 해가지고 주둥이로 까가지고 그, 그 말을 뭉개버리죠. 예. 지금도 참 어찌 보면은 우리나라가 위급한 상황이에요. 어찌 보면요. 내, 내 개인의 생각인지 모르나. 아, 북한과 그, 그 러시아가 말하자면 군사동맹을 맺은 거 아니에요? 예? 엊그제 일인데, 아, 그럼 우리나라에서도 당연한 그 미국과의 어떤 그 관계에서, 응? 좀, 응? 더 협력한다든가 어떤 그 조치가 나와야 되는데, 우리나라 정부 지금도 꿀먹은 벙어리고, 군인들도 꿀먹은 벙어리예요. 정치인들이 그렇게 다 조작을 해 만들어 놓은 거죠. 답답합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예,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전이 상황이나 지금의 상황이나 어찌 보면 똑같은 것 같아요. 하여간 당시에 율곡 선생의 그 십만 양병설로 나라를 지켰다면 과연 일본 애들이 어찌 되었건 우리나라의 그 강토가 전국토가 이렇게 유린당하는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근데 그 말하자면 이제 그 몽진을 해서 이제 그 북, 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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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자면 왕이 이제 피난민이 돼서 보따리 싸가지고 짊어지고 가는 거죠. 그러니 아, 얼마나 국민들은, 우리나라 국민의 구십 퍼센트는요, 양반과 왕권 세습을 위한 하나의 도구, 즉 노예들이죠. 노예. 우리나라 국민들은 국민이 별로 없었어요. 어, 주민들이 별로 없었고 다 노예들입니다. 노예들. 종놈들이, 종놈들의 나라. 그 종놈들이 모여서 이제 그 왕이 이제 도망가고 저 평양으로, 평양에서 의지, 의지로 도망가는 어떤 과정에서 말하자면 그, 응? 당시에 있는 이제 그 홍위병을 일으키는 곽재우 장군이라든가 이런 분들이 말하자면 그 힘없는 백성들과 군대를 조직해서 나라를 막아내는 이제 그 형상이 또 일어나죠. 아, 그리고 이제 그 전 시간에도 얘기했습니다만 이제 중, 중국 국경까지 도망을 간 선조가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말하자면 그 이제 명나라 군대한테 군사를 청하죠. 아, 그러니까 이 중국놈들은 아, 이거 중, 이거 저, 어? 그, 떼놈들 또 그것이 발동해가지고, 야, 저거 저 우리 한국, 조선에서 우리를 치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아, 이런 의심을 해가지고 왕이 얼굴을 아는 사람들을 찾아가지고 확인해가지고 가서 이제 겨우 군대 꼴랑 좀 몇만 보내지요. 처음부터 몇만이 아니라 그냥 몇천 명 있어요, 몇천 명. 그러면 조건은요, 자기들 뭐, 응? 양식이라든가 뭐 이런 것 저런 거에서부터 뭐 아주 조건을 엄청나게 내걸어요. 근데 우리는 뭐 다 왕이야. 어차피 뭐 망해가는 나라니까. 요즘 말로 이판 사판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 줄여주기 하고 그냥 이 명나라 군대 끌어들입니다. 아이고, 그런데요. 말하자면 그 저 요동부사 그 어, 조승훈이 말하자면 삼천 병력을 끌어 들어왔어요. 그런데 평양성을 이제 일본 놈들이 이만 명이 이제 딱 주둔하는데 삼천 명 아니 되겠어요? 꼴도 아니죠. 아, 그래놓고 이제 그 허세로 갖다 막 떼놈들 그 전법 있죠. 갖다 와 밀려드는 거. 아, 그 통하겠어요? 걔네들이 총을 가지고 있는데, 조총을 가지고 있는데, 빵빵빵빵 내가 해버리면 다 뒤져버린 세상인데. 그래서 완전히 참패당합니다. 명나라에서 온 일진 삼천 명이 그냥 완전히 평양성에서 그냥 싹 전멸을 당해버려요. 아, 그런데요. 이, 이 요동 도사 이 소속의 그 부총병 그 군인 이놈이요. 자기 나라 가서 뭐라냐? 한국 놈들이 도와주지 않고 한국 놈들이 도망가가지고 자기들이 견딜 수가 없어가지고 자기들이 군대가 죽었다고 이런 또 대바라지는 얘기를 하니까요. 아이고, 그때나 지금이나 때놈들은 아니야. 말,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아니, 에, 자기들이 군인이라면은 상대의 어떤 거 이것을 다 살펴보고, 아, 이걸 어떻게 해야 이기고 어떻게 해야 우리가 승리를 거두겠다는 이런 작전적인 어떤 것을 하지 않고 허세로 갖다 뭐 군사들만 뒤 밀어놓고는 계획도 없이 밀어놓고는 빵빵빵빵 쏘는 조총에 다 그냥 죽어버리니까 그런 거짓말을 하고. 아니, 그 명나라 입장에서는 어떻게 돼? 응? 참, 이거 가면 또 응? 죽을 텐데 하면서도 또 도와줘야 되잖아요. 왜? 한국 조선이 망해버리면은 입하고 입술 관계잖아요. 어떻게 돼요? 입이 없으면, 입술이 없으면 입이, 이빨이 시려워서 살 수 있나요? 아, 생각을 해보세요. 사람이 이 하고 다닌다는 이, 이빨이 시려워서 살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할 수 없이 또 군사를 해서 또 이제 좀 도와주지요. 아, 도와주는데요. 아주 웃기는 것은 다 지그들 멋대로 하려고 그래요. 우리나라 군대 어떤 그 지위 이런 걸 다, 다 무시해버려요. 이제 그때에 말하자면 이제 우리나라의 남해안에서 이순신 장군이 말하자면 이제 승전보가 올라갑니다. 그걸로 인해서 말하자면 일본도 자기들이 퇴로가 막히는 것, 즉 바닷길이 막혀버리면 자기들이 돌아갈 길이 없으니까 퇴로길이 막히는 것에 염려가 돼서 이놈들이 슬슬 이제 빠꾸를 하죠. 예, 빠꾸를 해요. 명나라까지 간다는 건 개똥 밟는 얘기였고, 어쨌거나 한국을 전체를 통째로 집어먹으려 했던 건 사실이지만, 야, 이거 조금 우리가 저, 저 바닷길이 막히면 우리가 좀 본국으로 돌아가기 힘들어하는 것들이 일본 군대들에게 심어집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서서히 이제 퇴각을 하게 되고, 일본 군인들이 말하자면 이제 그 자기들이 수적으로 우세했죠. 몇백 척, 막 몇, 몇천 척 한 척이 몰려왔으니까. 아, 그런데 그 한반, 한산도 대첩에서 말하자면 일본 배가 사십칠 척이 침몰되고 열두 척이 나포가 돼가지고 이제 말하자면 일본군들이 이제 북상하는 게 멈추게 되고, 우리 이제 말하자면 의병들이 이제 말하자면 또 이제 곳곳에서 들고 나죠. 사실 의병이라는 것을요, 이제 지금 생각하면, 예? 일반 백성들 아니에요? 양반놈들은 전부 다 산속으로 어디로 다 도망가고 그냥, 응? 여기서 또 놀랍게 선조가 또 거짓말을 또 하나 딱 합니다. 아, 일본 놈들 모가지 두 개만 끌어오면은 어느 국민이든지 속량시킨다. 속량. 즉, 내가 너희들을 노비에서, 응? 풀어줘서 일반 중인으로 신, 신분을 상승시켜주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노예 생활이 얼마나 절절했으면 한국 사람들이요, 일본 놈들 모가지를 두 개를 따가지고 그걸, 그걸, 그걸 소금에 절여가지고 이제 말하자면 그, 누구한테 판정을 받아야 되나요? 관공서에 가서? 아, 부끄러운 얘기입니다만은 나중에 전쟁이 끝나고 이제 그 절군, 그, 그 일본 놈들 그 대가리 들고 참 이제 관청에 몰려가서 나 좀 이제 속량시켜 주시오. 나 이제, 이제 이 노예에서 벗어나게 왕이 한 대로 약속 지켜서 일본 모가지 두 개 잘라왔으니까 해달라고 했을 때 또 그, 거짓말하고 사기친 겁니다. 양반 놈들이 주둥이만 또 나불러가지고 그 말을 없었던 얘기를 해버려요. 이게 나라입니까? 이게.
이시 조선의 임진왜란의 그 정책, 선조가 국민들을 버린 행위죠. 아, 참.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그 임진왜란 당시에 그 최초의 그 전쟁이 말하자면, 응? 청주성 전투였습니다. 최초의 승전보는. 그것도요, 그건 의병들, 의승들, 말하자면 스님들이 모여서 조직한 군대가 의승들의 군대인데, 의승들의 군대가 청주성 전투를 최초로 일본 놈들과 대항해서 이겼어요. 근데요, 이거 그때의 상황을 가만히 보면 일본 애들은 그나마라도 조상을 섬기고 불교를 숭상하던 나라였기 때문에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자기가 쏜 조총에 대가리 민둥, 민둥 대가리 하나가 빵 하고 스님이 갖다 모가지가 거꾸로 부러지고 빵 쏘면 모가지가 거꾸로 부러지고, 아이 생각을 해보세요. 그나마라도 작게마라도 불심을 지녔던 일본 군인들이 과연 그 스님들을 다 죽일 수 있었겠어요? 아이고, 야, 난 스님들 향해서 총 못 쏜다. 스스로 퇴각해서 간 것이 최초의 승전보 아니에요? 그때 얼마나 많은 스님들이 배척받았던 스님네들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전투를 벌였는데 나라에서는 한술 더 뜨잖아요. 네? 불가의 큰 스님들을 모셔가지고, 응? 서산대사를 모셔가지고 좀 군인들 모아서 좀 참전하라고. 조선의 나라가 어떤 나라예요? 숭유 억불정책을 썼던 나라 아니에요? 어찌 보면 뻔뻔한 거죠. 일본 놈들 머리 두 개만 잘라오면 속량시켜주겠다고, 너 평민으로 중인으로 대접해 주겠다고, 너 노예 그 거기에서 족보에서 싹 지워줄 테니 일본 놈들 대가리 두 개만 가져라고 선조가 그랬던 것인데, 그것도 전쟁 끝나고 한 사람들 해줬어요. 어, 그땐 그랬는데 나 지금은 그럴 마음 없어 하고 싹 갖다 말 돌린 거 아니에요?
우리나라의 국난이 있을 때의 때때의 행위를 보면 정말 제자리 지키고 제 목숨 내놔야 될 놈들은 다 도망가고 밑에서 힘없고, 예, 그나마라도 이 땅에 있어야 살아나가겠다는 그 민초들이 일어나서 나라를 구한 예는 한두 가지의 어떤 일이 아닙니다. 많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임진왜란 얘기는 너무나 잘 아는 얘기니까 어쨌건 삼국의 그 전쟁, 명나라와 한국과 일본 놈들과의 그 전쟁, 뭐 임진왜란은 오늘 얘기가 끝내고 뭐 다음 시간에는 삼 차의 전쟁, 청일전쟁의 얘기로 이제 돌아가겠습니다. 그냥 일본 애들이 우리나라를 차지하기 위해서 정말 자기들의 조상의 뼈가 묻혀있는 땅을 어떻게든지, 응? 받들어 모셔야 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지 차지하기 위해서 잔머리 쓰고 지금까지도 일본 놈들이 꾀를 부리고 우리나라를 억압하는 이유는 자기들이 당당하다면은 정말 모셔야 될 나라 아닙니까? 왜? 자기들의 조상의 묘가 있고 자기들의 조상이 있는 땅이니까. 그럼 우리들에게 어떻게든지 잘하고 서로 화합을 해야 되는 것이 원칙인데 자기들이 조상이 있는 땅이니까 저걸 뺏어와야 돼. 아, 이 욕심에 일본인하고 나라가 이제 또 좀 얻어 터지고 망하는 결과가 되죠. 네, 참 우리나라는 어떤 일이 있을 때마다 여기서 얻어맞고 이쪽에서 얻어맞고 참 그러면서도 국민들의 어떤 그 꿋꿋한 정신으로 또 나라가 겨우겨우 연명해 가고, 네. 그때는 임진왜란 때는 한반도로 가는 그 남북한이 합쳐져 있던 나라지만 지금 어떻게 돼요? 꼴랑 이제 밀려내려서 반쪽 아니? 지금 반쪽? 여기서 밀려가면 어디로 갈 거예요? 뭐 태평양 바다로 내려갈 거예요? 아, 지금도 응? 우리나라의 주적이 무엇이냐 그러면 말 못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내가 이런 얘기 또 다음 시간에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